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결론은 시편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말씀을 고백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저희들이 상고했었습니다. 기록된 말씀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죠. 저희들은 말씀 외의 것을 많이 찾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에 되어 있는가를 늘 상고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살다 보면은 결국 시편 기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통해서 지난 한 주간도 은혜 받으셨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보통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자도로 설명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제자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 전 본문이죠. 오늘의 본문을 이해하셔야 또 오늘 본문 전에 나왔던 것을 또 상고해 보셔야 제자도의 뜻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리스도의 제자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을 보시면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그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bullet point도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어떻게들 설명들 하냐면 다 그렇진 않지만은 보시면은 선생님이 항상 위에 계셔야 돼요. 그러면 밑에 제자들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선생님 이상 될 수 없다는 뜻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 세대가 지나가면서 계속해서 퇴보를 해야 됩니다. 갈수록 사람들이 못해야 되고 능력이 부족해야 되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전혀 그런 뜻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여기서 지금 선생이라는 뜻, 그 다음에 상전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말씀하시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나의 종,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처럼 종된 자들, 그리스도인들은 그 그리스도 이상으로 될 수 없다는 뜻인데 어떤 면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냐면 우리가 세상에서 받는 대우를 말씀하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지 그 부분을 말씀하신 겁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집 주인을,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나한테 사탄이라고 했으니 너희들한테는 뭐라고 하겠느냐 그 뜻입니다. 그래서 바알세불 하면은 열왕기 하에 보시면 원래는 바알세붑이라고 돼 있는데 에그론의 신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과 십이 장에 나오는 본문을 같이 보시면은 바알세불이라고 나와 있는데 표기의 문제라고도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뜻이 좀 다른 것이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결국은 사탄을 일컫는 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했다, 사탄의 역사다 말을 했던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 사역자 포함 모든 성도들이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그 말씀을 선포한다면 다 거부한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 그래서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상고해 보셔야 돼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무슨 상관인가 보실 수 있지만 요한복음 본문에서 보시면 같은 내용이 나오죠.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지금 그 말씀이죠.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그 뜻이에요. 지금 설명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내가 보낸 종들의 말을 거부하거나 대부분 너희들의 말을 지키는 사람들도 가끔 있을 것이다. 그 뜻이죠. 대부분 거부했죠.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거부하는 것은 너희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거부하는 것이고 나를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그 뜻입니다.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죠. 우리는 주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나 말씀을 전파하는 자들을 거부한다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들면. 그러나 그것은 그들을 거부하는 게 아니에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폴 워셔가 말한 거죠. 당신들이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다. 그가 말한 것은 이 말씀과 관계가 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그대로 쭉 보시면 그 다음 구절이 뭐냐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이 누굽니까? 여기서 아버지를 모르는 자들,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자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집 위에서 전파라고 하셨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실제로 집 위에 올라가서 전파하라는 뜻입니다. 일차적으로는. 지금 미국에 살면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지만 그 유대 땅에 가보시면 그 집을 지을 때 맨 위에 지붕이 플랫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위에 올라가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교제도 하고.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시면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라고 돼 있습니다. 지붕 왜 올라갔을까? 많이 그렇게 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간이 있죠. 그때 되면 그 동네에서 가장 높은 집, 지붕 위에 올라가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좀 있으면 안식일이다. 계속 불었어요. 그러니까 지붕 위에서 하는 행위가 많았었습니다. 그 지금 설명드린 그 부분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무엇을 전하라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숨기지 말고 전파라는 거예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반드시 그들이 반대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 세 번째 bullet 보시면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은 뭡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두려워하면 안 되는 존재들이죠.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불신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 있던 교회 밖에 있던. 그래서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죠. 사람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어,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을 두려워하면 사람들의 그러니까 눈치를 보느라고 자신의 신앙을 제대로 펼치지 못해요. 세상 가운데서. 조용히 지냅니다. 어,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조용히 지내요. 아무하고도 부딪힐 일이 없어요. 사람들이 좋아하죠. 지난주에 저희가 마더 테레사, 테레사 수녀 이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선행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핍박받지 않는 가장 확실한 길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됩니다. 선행만 하면 돼요. 그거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기는 같이 한번 읽으시죠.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아셔야 돼요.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 다음에 예를 한번 들어보죠. 성경 말씀에 핍박받고 어려웠던 사람들의 예를 들어보죠. 예레미야 이십 장에 보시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힘듭니다 이 말 한 겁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신 거죠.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당연하죠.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예레미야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말했겠죠. 외치며 어떻게 말했어요? 평화로다 평화로다 한 게 아닙니다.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뭐 굉장히 듣기 거북한 말씀을 선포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계속해서 그런 말씀하셨고, 사람들을 조심해라. 너희 핍박받을 것이다. 여러분, 전도하실 때 예수 믿으면 핍박받습니다 하고 하면 아무도 안 올 거예요. 좋은 얘기를 먼저 하게 되죠. 천국이 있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먼저 하시게 됩니다. 그러나 구약과 신약을 보시면 파멸과 멸망, 거기에서 은혜로 구원받은 것에 대한 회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느끼는 그 회개가 되지 않으면 영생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했더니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 치욕과 모욕거리가 된 겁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듣고 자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더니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지금 싸우는 거죠. 예레미야랑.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저 친구 저렇게 말씀 전한다고 하다가 실족하기만 기다리는 거죠. 뭔가 잘못됐으면 좋겠다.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원수를 갚겠다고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에게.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레미야 마음이. 그 위에 뭐라고 돼 있냐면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못하겠습니다. 그 뜻이죠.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할 줄 알았더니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말씀을 받은 자로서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거죠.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나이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개인 신앙에 대해서 좀 적용할 것이 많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목사인데 식구도 없고 부모도 없는 사람처럼 보이실 수도 있어요. 어머니가 아직 살아계십니다. 팔십이 넘으셨는데 여러분들도 자녀를 키우셨기 때문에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고 좋은 삶을 살길 바라고 어머니의 마음이죠. 아버지의 마음이고 아마 장성한 자녀분들이 있으시고 저보다 나이가 더 많은 자녀가 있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지난번에 Thanksgiving 때도 식사를 했습니다만 어머님과 볼 때마다 걱정을 하세요. 그러니까 어머니 마음은 그거죠. 좀 편하게 아니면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굳이 힘들게 살아가려고 하느냐. 어머니의 마음이죠. 근데 그건 이번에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제가 처음에 목회할 때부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굳이 그렇게 해야 되느냐. 충분히 제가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죠. 설명을 매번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편안함이 아니고 그렇습니다. 이해는 하시는데 머리로 마음은 안타까우신 거예요. 항상. 저도 한 사람의 아들이죠. 어머니가 불편하시는 걸 보면 저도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예레미야도 분명히 가족이 있었을 거예요. 힘들었을 겁니다. 주위에서 그렇게 말을 했을 거예요. 굳이 파멸과 멸망의 말씀을 전하다가 그렇게 조롱거리가 될 필요가 있겠느냐, 예레미야. 그러나 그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것은 사역자뿐만 아니라 말씀을 제대로 받은 성도라면 모두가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제가 다음 장에 스데반의 예를 들여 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데반은 평신도였죠. 집사였지만. 또 개인 신앙 적용 하나 더 보죠. 제가 유스를 할 때부터 젊은 친구들부터 연세가 드신 분까지 종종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믿고 싶은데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도저히 확실하게 믿지를 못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의심이 들 때가 있죠. 그러나 확신이 안 생기고 확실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믿고 싶은데. 그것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걸 꼭 하실 필요는 없지만은 예를 들면 이번 일주일 동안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이라면 하나님을 안 믿겠다. 나는 이제 자유다. 내 뜻대로 살아가리라. 믿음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다. 일주일 한번 해보세요. 그게 내 뜻대로 되고 아무런 마음의 부담도 없고 그 속에 기쁨이 있다면 나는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믿지 않겠다. 지금 예레미야 말처럼 나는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작정한다고 해서 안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께 주셨기 때문에 내가 믿고 싶지 않다고 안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한번 시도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혹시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마음대로 되면 그것은 지금 아직까지 믿음이 없는 것이지만 계속 부담이 되고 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아니면은 기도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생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몰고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 담대하게 이렇게 말씀을 전했죠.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사도행전 칠 장에서. 그 종교 지도자들과 그 주위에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말씀을 그렇게 듣고도 전혀 변화가 없었다는 거죠. 그렇게 말을 했더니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까지는 좋았습니다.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마음에 찔려 회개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성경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표현은 많이 하지만 서 계시다는 표현은 여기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 말을 했더니 아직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건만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첫 번째 순교죠. 신약에서. 말씀을 듣고 분노하는 자들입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어도 회개하는 관계가 없어요. 그들의 관심은 뭐죠? 스데반에 대한 미움입니다. 스데반의 말에 대한 분노죠. 아무 능력도 없는 집사가 우리에게, 우리는 지금 종교 지도자들인데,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데 나는 구원받았는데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았다고 말하는 당신이 뭐냐? 그렇게 된 거죠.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여러분, 뭐든지 감정적으로 하게 되면 일을 그르칩니다. 예전에도 그 테니스를 보면은 맥켄로라고 있었어요. 옛날에. 요새는 그런 일들이 많지만 옛날에는 좀 신사적인 게임이었죠. 테니스가. 근데 그 사람은 라켓을 집어던지는 경우도 있고 주심과 싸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력이 출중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로 라켓을 부셔버리고 하는 그런 경기는 지더라고요. 쿨한 사람이 보통 그 경기를 이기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스데반에 대한 미움과 분노가 있었던 것은 이해한다고 쳐도 자신들의 구원과 진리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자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녀를 키우시면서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시죠. 모든 부모님들이. 바른 길로 가라고 하면 잔소리처럼 들리고 그 잔소리는 항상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싫어하죠. 많이들. 순종하는 자녀들도 가끔씩 있습니다만. 그러면 그 자녀들이 바른 길로 가지 않으면 부모의 마음은 안타깝죠. 자녀들한테 공부하라고 하면 왜 그렇게 싫어할 거예요, 애들이? 자기들이 잘 되는 거, 공부해서 성공하는 건 관심이 없고 부모에 대한 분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자녀들을. 아, 안타깝다. 그렇죠? 나이가 삼십, 사십이 됐는데도 계속 사고를 치고 바른 길로 가지 않는 자녀가 있다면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어릴 때는 화가 날 수 있지만 나중에는 불쌍한 마음이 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진리와 자신들의 구원에는 관심이 없었고 진리를 말씀을 들으면서도 분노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죠. 그래서 예레미야와 스데반의 예를 쭉 종합해 보시면은 이것은 크리스찬 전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살게 되면은 그 가운데 반드시 핍박을 받게 돼 있고 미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즐길 수는 없겠지만은 그건 예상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 부분이 힘든 겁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또 그 다음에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을 말씀하시죠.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한다. 이것은 그냥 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과 삶 자체를 말하는 거죠. 마태복음 칠 장 저희가 배웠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냥 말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말씀을 전파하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행함이죠. 그에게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 스데반 같은 경우도 잡혔지만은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변호할 수 있어야죠. 말씀으로. 예, 어떤 상황에서도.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저 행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선행을 말하는 거 포함입니다만 그것을 뜻하는 건 아니에요. 중점적으로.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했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 병자도 고치고 했다 그러죠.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말씀에 근거한 것이냐 아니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시면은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인은 꽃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남들이 다 가는 길을 우르르 몰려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고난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광을, 그 상급을 믿지 못하면 현재의 고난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밖에 안 들죠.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했죠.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랴, 그 뜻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 편에 서서 그 사람을 즐겁게 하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사람이 무서우면 사람에게 좋게 하고 그들에게 좋은 말을 듣고 싶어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죠. 좋은 말 듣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그러나 영원한 상급, 앞으로 나타날 그 영광을 믿기 때문에, 말씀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때문에, 말씀 때문에, 진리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되신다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우리가 받고 싶은 좋은 것만 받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그러니까 세상적인 책을 보시더라도, 세상에서 나온 책들을 보시더라도 성경적으로 적용을 하셔야 돼요. 항상. 근데 보시면 이렇습니다. Essentialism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하죠. 가정에서, 뭐 직장에서, 뭐 교회에서, 그렇죠? 뭐 취미 활동도 두세 가지 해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이십사 시간 바쁩니다. 이렇게 하면 바쁘긴 바쁜데 그 자리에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에다가 집중해서 뭔가 하신다면 움직임이 있는 겁니다. 같은 힘을 쓰고 같이 바쁜데 이 사람은 제자리에 있고요. 이 사람은 어디론가 갑니다. 움직여요. 고린도전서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함께 읽으시죠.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것은 우리 가운데 한 사람만 상을 받는다 그런 뜻은 아니고 열심히 해서 아, 그 상급, 상을 받는 것을 위해서 열심히 뛴다는 그 모습을 말하는 거죠. 저것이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 고린도전서 구 장 그 뒤에 보시면 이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름질하는데 아무데나 막 뛰는 게 아니에요. 사방팔방으로. 그러나 이것은 방향이 있는 거죠. 향방 없는 자 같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싸움을 하는데 나의 적은 앞에 있는데 아무데나 휘두른다고 되는 게 아니죠. 정확히 목표를 설정해서 가셔야 돼요. 신앙생활이 그런 겁니다. 세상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는 다 하려고 그러죠. 에센셜리즘이라는 책이 한국말로 번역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필독서입니다. 그거 한번 시간이 되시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으시죠. 밑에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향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표대는 뭡니까? 타겟이죠. 아, 저기가 목표점이구나. 그걸 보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흔히 뭐 하는 표현이지만 여러분 달리기 경주나 올림픽을 보시면 어떤 경주를 보시더라도 오천 미터, 만 미터를 보시면 마지막 꼬리 앞에 있을 때요, 더 빨리 뜁니다. 이제 다 왔다, 이제 어, 나는 다 됐네. 그리고 느긋하게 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경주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젊은이들이니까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니에요. 오히려 아, 이제 예수님 만날 날이 얼마 안 남았다면 그때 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셔야 됩니다. 이제 릴렉스 하실 때가 아니라는 이야기죠. 성경적으로 반대되는 말씀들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달려가노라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는 press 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ress on. 예. 열심히 달려가는 거예요. 그냥 뛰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표대를 향해서. 그게 성경적인 신앙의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한 주간 어떤 신앙의 경주를 하셨습니까?
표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달려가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님을 힘입어서 신앙의 경주를 잘 완성하셔서 하나님 앞에 서실 때 참으로 충성되고 착한 종이라는 칭찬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경주를 하되 향방 없는 것 같이 하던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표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상을 향해서 달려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저희들 삶 가운데 힘을 주셔서 핍박받는 것과 고난받는 것에 대한 어려움보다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영광을 바라보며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영적인 성숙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